여러분, 오늘은 제육 돈까스, 떡볶이 돈까스, 뭐 온통 돈까스 투성이인 수상한 식당이 있어서 여러분께 소개해드립니다. 가격은 기본 수제 왕돈까스 육천오백 원부터 여기에 천 원에서 이천 원만 추가하면 뭐 김치볶음밥, 햄볶음밥, 제육, 함박, 떡볶이, 뭐 새끼 꼬박 먹으면 십 킬로그램 살찌는 건 누워서 돈까스 먹기예요. 이 외에도 우동, 모밀, 쫄면도 있었고요. 스프랑 김치는 셀프. 저는 다이어트 중이라서 다 시키진 못하고 떡볶이랑 볶음밥, 제육만 시켜줬고요. 이건 제육볶음이랑 돈까스 칠천오백 원, 이건 떡볶이랑 돈까스 팔천오백 원, 이건 김치볶음밥이랑 돈까스 칠천오백 원. 아, 진짜 좋다. 제육볶음은 고기가 두툼한 게 여느 제육집 가서 먹는 제육 맛이 났고요. 돈까스도 요게 소스가 조금 특이했는데 사골육수로 소스를 만드신다고 하더라고요. 신기하다. 개인적으로 요 떡볶이 돈까스가 진심으로 너무 맛있었는데 요 떡볶이 소스가 엄청 달달하면서 고추장 맛이 되게 진하게 났거든요. 근데 요 떡볶이 소스가 돈까스에 듬뿍 스며들어가지고 와, 이건 진짜로 진짜로 정말로 맛있다 싶었고요. 김치볶음밥은 볶음밥 맛이었어요. 세 가지나 시켜서 뭐 이렇게도 먹고 저렇게도 먹고 조합해서 먹으니까 아, 여기가 천국이구나 싶더라고요. <laughs>